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창수령을 넘어가면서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창수령이라 한 데가 아주 옛날에는 힘이 들었던 고개인 것 같습니다. 어, 영덕군 영해면 쪽에서 영양군 쪽으로 넘어가는 고개인데요. 어, 지금 음, 여기 중간 한 삼분의 일 정도 지금 올라온 상황인데요. 아주 멋지게 잘 만들어 놨네요. 쉼터를. 어, 이렇게 어, 돌탑도 쌓아놓고요. 정자에 이렇게 어, 쉼터를 잘 만들어 놨는데요. 음, 차량도 많이 어, 왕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주 어, 이 길을 노루모이센에 간혹 넘어 다녔는데 아주 험해 가지고 이쪽으로는 잘 안 다녔습니다. 근데 오늘 어, 영해 쪽에 볼일을 마치고 이렇게 넘어가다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촬영을 하는데요. 이곳도 지금 터널이 뚫히고 있답니다. 터널이 뚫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억 속으로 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렇게 돌로 창수령 해가지고 어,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주행물을. 창수령을 함께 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수령을 이제 어, 차량으로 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도 아주 어, 급커브와 급경사가 이루어진 곳이죠. 이곳도 단풍이 아주 어, 설악산 쪽에 어, 미시령이나 한계령 못지않게 좋은 곳이라고들 합니다.
여기 이제 터널이 뚫히기 때문에 요 공사를, 어, 지금 진행하고 있네요. 이제 여기 터널이 뚫히면 이 길은, 어, 추억 속에, 어, 길이 되겠죠. 지금 터널이 거의 뚫혔나 봅니다. 앞에 보이는 구조물이 터널 입구를 지금 막아 놓은 상황인데요. 어, 여기 와서 다리로 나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높은 지역인데요. 어, 저 풍력도 멋있네요. 아주 귀가 먹먹해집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창수령 고개 위에도 등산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등산하시는 분들은 창수령 하면은 알 수 있겠네요.
이제 이곳도 이달 말 정도 되면은 온 산천이 울긋불긋 단풍으로 물들게 되겠네요. 어, 여기가 지금 창수령 정상입니다. 어, 정상이 되고 풍력발전이, 어, 생기다 보니까 그 풍력발전 들어가는 데도 있네요. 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창수령 고개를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영해 쪽에서는 올라오는 곳에 한참 길게 올라와도 영양 쪽으로는 거의 완만한, 어, 도로랍니다. 그러니까 이 영양 쪽이 상당히, 어, 지대가 높은 곳이죠. 해발로 따지면은 영해하고는 거의 한, 한 칠팔백 미터 이상 뭐 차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 해발로. 그러다 보니까 또 기온 자체도 영해하고, 어, 영양하고는 극과 극이죠. 음, 시청자 여러분, 자, 창수령을 함께 넘어와 봤는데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